아, 나도 예전에 좀 풋풋하던 때가 있었는데 저는 이게 하루에 뭐 비엔알씬을 만나는 건 당연한 건데 그냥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 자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아, 맞죠. 네.
근데 오늘 보시면요, 지금 현재 right now 자 열 포를 만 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게끔 저희가 준비를 해봤고요.
네.
아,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이 비엔알 십칠 또 비엔알씬 정말 여기저기서 소문으로 한번 들어보시고요.
음. 음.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내 몸이 점점점 매일매일 달라지는 걸 느껴보시는 거예요.
음.
눈으로도 보이고 몸으로도 느끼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누적 후기만 해도 십일만 건이 이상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분들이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면서 다시 들어오셔가지고 재구매해 주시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오 년 전에 이미 미국에서 대상을 받았었죠.
음. 음. 네.
그리고 이 년 뒤에 아시아에서도 똑같은 대상을 받았었고요.
네.
자, 작년에 국내에서도 많은 분들께서 사랑해 주신 덕분에 여러 가지 기분 좋은 소식이 들렸습니다.
네.
오늘 그 성원에 보답하는 방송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네.